할렐루야, 우리의 소망이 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그 평강이 가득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장 존경하는 지도자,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이 있다면 누구를 꼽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다른 나라 대통령 혹은 지도자, 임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리더의 모습을 갖춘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마 누군가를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생각에 다 동의할까요? 여러분들과 같이 아, 나도 그 사람 너무 존경해 라고 모든 사람이 그렇게 인정할까요? 이 세상에 어떤 지도자들을 이야기하더라도 모두가 다 그 지도자에 대한 평가가 좋은 그런 사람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런데 모든 세상이 존경할 만한 그 지도자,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왕은 어떤 왕일까요? 오늘 말씀 시편 72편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왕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에 이르기까지, 이 강에서 저 땅 맨 끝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스리게 해주십시오. 광야의 원주민도 그의 앞에 무릎을 꿇게 해주시고 그의 원수들도 땅바닥에 먼지를 핥게 해주십시오. 스페인의 왕들과 섬나라의 왕들이 그에게 예물을 가져오게 해주시고 아라비아와 에티오피아 왕들이 조공을 바치게 해주십시오. 모든 왕이 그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모든 백성이 그를 섬기게 해주십시오. 진실로 그는 가난한 백성이 도와달라고 부르짖을 때에 건져주며 도울 사람이 없는 불쌍한 백성을 건져준다. 그는 힘없는 사람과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가난한 사람의 목숨을 건져준다. 가난한 백성을 억압과 폭력에서 건져 그 목숨을 살려주며 그들의 피를 귀중하게 여긴다.
우리는 어제 읽는 새벽 시편 묵상을 통해서 지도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시편 72편은 솔로몬의 기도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아마도 이것은 솔로몬이 직접 했던 기도보다는 다윗 왕이 그의 아들 솔로몬 왕을 위해서 했던 기도로 이해할 수 있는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함께 지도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나누면서요, 특별히 이 나라의 대통령 그리고 정치인들, 여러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때라는 것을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었습니다. 지도자에 따라서 이 백성들의 그 건강도 책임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경제적인 문제를 또 넘어서서 그리고 모든 자연 세계에 이르기까지 그 영향력이 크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지도자가 좋든 싫든 내 정치 성향과 맞든 맞지 않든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함께 우리가 보면은요, 이 지도자는 지금 이스라엘만 다스릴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는 그 바다의 끝까지 다스리게 되는 왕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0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요, 모든 왕들이 조공을 바치고 예물을 드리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제국이었나요? 이스라엘이 많은 나라를 다스리는 강대국이었습니까? 단 한 번도 이스라엘은 그러했던 적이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이 그런 제국주의와 같은 모습을 띠지 않기를 또 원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왜 이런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정말 이스라엘이 제국이 되기를 원했던 것일까요? 그 어떻든 간에 이스라엘은 그런 나라는 되지 못했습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페르시아도, 바벨론도, 앗수르도, 그리고 그 이후에 마게도니아의 알렉산더도, 로마도, 그 어느도 모든 나라를 다 다스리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지도자, 아무리 힘센 군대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온 세상을 지배하지는 못했어요. 알렉산더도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것은 무력으로, 힘으로 가능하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지금 또 이 전 세계를 보게 되더라도 물론 강대국이 몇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나라의 영향력은 큽니다. 그러나 그 나라가 모든 나라를 다스리고 있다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오늘의 이 말씀을 이해하면 되는 것일까요? 특별히 말씀의 문맥상으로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될 때에 단지 이 왕은 어떤 나라를 정복해서 그 나라가 이 왕을 섬기게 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나라의 왕들이 자발적으로 나와서 왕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왕의 정치와 다스림은 가난한 자들을 잘 돌보고 연약한 자들의 편에 서는, 그리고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는 바로 사랑과 공의의 왕으로서 이 왕을 설명하며, 그 왕은 모든 왕들에게 그리고 모든 나라에게 존경을 받고 다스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은 가능할 것일까요? 바로 그것은 이 땅에 2000년 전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 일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진실로 그는 가난한 백성이 도와달라고 부르짖을 때에 건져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불쌍한 백성을 건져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건져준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렇죠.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주님께서는 연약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바로 왕이 되어 주시죠. 그리고 힘없는 사람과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가난한 사람의 목숨을 건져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힘없는 우리, 연약한 우리들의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가난할 때 우리를 부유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셨으며, 그분은 우리가 연약할 때 나는 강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또 가난한 백성을 억압과 폭력에서 건져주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 하나님 나라는 가난한 백성이 사라지고 힘없는 사람들이 사라지고 억울한 사람들이 없어지고 모든 억압과 폭력에서 해방되는 바로 그 나라, 그 나라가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부터 이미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 나라는 완성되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나라, 이렇게 주님이 다스리시고 모든 가난과 억압과 폭력이 사라지는 우리는 그때를 사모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먼저 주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의 왕으로 오신 그 왕의 통치에 순종하고 그 왕의 통치에 순종하여 우리 역시 사랑과 섬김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 나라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회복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림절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 가운데서 2000년 전 이 땅에 사랑의 왕으로 오신 그 주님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며 주님을 기억하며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또 기다리며 언젠가 완전하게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우리 모두가 함께 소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사랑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백성으로서 메시아 족속으로, 메시아 백성으로 이 땅에 사랑과 정의 그리고 섬김과 평화의 온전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2000년 전 이 땅에 사랑의 왕으로 오셔서 모든 나라에게 존경을 받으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살아내게 하여 주시고 언젠가 완성될 나라를 기다리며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기도할 때는 우리 주님 오심을 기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나라가 찬송할 그 이름, 모든 백성들이 섬길 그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온전한 평화를 이루어내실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내게 하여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도할 때에 2000년 전 사랑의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며 우리도 그 왕의 통치에 따르는 사랑과 섬김의 삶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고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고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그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로 기도할 때에 코로나19의 확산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일하는 의료진들 그리고 공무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고 건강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